안녕하세요, 라본티비 구독자 여러분. 사실 저는 파마를 할 수 없는 모발이에요. 강남에 유명한 복구펌 전문샵을 여러 곳 다녀봤는데 녹은머리고 모발이 얇아서 파마를 할 수 없다는 얘기를 공통적으로 들어왔어요. 하지만 이번에 새로 나온 복구펌 방식이 있었는데요. 아직 백 퍼센트 테스트를 완료한 건 아니지만 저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. 확률적으로 오십 퍼센트 정도라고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. 그런데 지금 저의 모습 보이세요? 복구펌으로 예쁘게 컬이 완성되었답니다. 어떻게 이런 예쁜 웨이브가 나올 수 있었는지 지금부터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
급하게 빨리 와봐요. 이거 봐봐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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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여기 여기. 이게 진짜 지금 샴푸도 안 하고 지금 물만 묻혔는데 이거 보여요? 지금 미역줄기처럼 이렇게 지금 완전히 진짜 이 미역 같잖아. 완전 느글느글하잖아 지금. 다 녹아가지고 머리가. 이게 뭐 봐봐. 이게 이건 뭐 이건 당연히 빗질도 안 되고 봐봐. 머리가 이렇게 엉켜가지고 이거 다 녹아가지고 달라붙네 지금.
창피하다.
어 이건 진짜 대박인 거예요. 이거는 머리 삭발해야 되는데?
네?
아 진짜 이 정도면 옛날 같은 난 삭발시켰는데?
원장님께서 샴푸를 직접 해주시더니 정말 이렇게 상한 머리는 오랜만이라면서 놀라시더라고요. 사실 제가 검정색으로 염색해서 티가 안 났는데 저는 탈색을 네 번 하고 애쉬바이올렛으로 염색을 했었다가 일주일 만에 색이 다 빠지고 머릿결도 너무 상해서 다시 블랙으로 덮은 상태랍니다. 하지만 이 일은 육 개월 전의 이야기인데요. 그동안 많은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머릿결이 전혀 회복되지 않았어요. 오히려 끊어지고 갈라지고 해서 더 지저분하기만 하고 모발도 얇아진 것 같습니다. 저는 이번에 복구 클리닉을 통해 복구 매직과 복구 펌을 동시에 하는 시술을 하였어요. 최근 저도 라본티비를 보다가 이 방법으로 복구펌 하신 분들을 봤는데 성공하신 분들이 많으셔서 저도 기대를 했는데요. 원장님께서는 확률이 오십 퍼센트 정도라고 하셨지만 저는 라본헤어를 믿었어요. 지금 제 모발에 바르고 있는 것은 복구 클리닉이에요. 파마약도 아닌데 어떻게 펌이 되나 싶은데, 그래서 이것이 앞으로 라본헤어의 먹거리 상품이라면서 부족한 점을 테스트를 통해서 보완하는 단계라 하셨죠. 사실 컬이 안 나와도 저는 복구 매직은 한 것이기 때문에 머릿결은 이미 회복된답니다. 하지만 컬이 나와주면 더 좋은 거죠. 그래서 손해볼 게 전혀 없는 저는 시도를 해보기로 한 것이죠.
이번에 저는 굵은 컬을 말았는데요. 최대한 많이! 왜냐면 모발이 얇아서 웨이브가 늘어지는 것을 감안해서 더 많이 winding을 해주셨는데요. 제가 원하는 컬은 굵고 자연스러운 느낌인데 이대로 잘 나와주기만 한다면 앞으로 라본헤어의 충성 고객이 되려고요. 그렇게 기대를 안고 샴푸를 하고 나왔습니다. 이건 중화가 필요 없다네요. 여러분! 정말 라본헤어는 못하는 게 뭘까요? 원장님께서 신의 손인 것인지 제가 딱 원하는 컬이 진짜 잘 나왔어요. 너무 신나고 기분 좋고 그동안 못하고 있었는데 역시 마지막 미용실은 라본헤어라는 말이 괜히 생겨난 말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럼 저의 변화된 모습을 감상하시면서 머릿결이 상해서 복구매직, 복구펌이 필요하신 분들은 모두 라본헤어를 방문해주세요. 아참! 라본티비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. 비가 추적추적 내리던 날로 기억해. 장마를 함께 맞이하자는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며 우리가 사진을 찍었었잖아? 기억해? 그 길의 어딘가쯤에 우리가 함께 사진을 찍었던 공간을 만나고는 휑한 길바닥을 괜시리 한참이나 쳐다봤어. 지금 나 혼자 여길 온 게 기분이 묘해지더라고. 네 생각이 나서 즐거운데 이상하게 외로워지고 불안해져서 눈물이 날 것 같았어. 아마 나는 너를 많이, 아주 많이 사랑하나 봐.
네 생각에 꽤 즐겁고 네 생각에 퍽 외로워. 이상한 일이야. 누굴 좋아한단 건 아무 일도 없는 저녁, 집 앞을 걷다 밤 공기가 좋아서 뜬금없이 이렇게 네가 보고 싶어. 참 묘한 일이야. 사랑은 좋아서 그립고 그리워서 외로워져. 이게 다 무슨 일일까. 내 맘이 내 맘이 아닌걸 이제와 어떻게 모든 시간 모든 공간 내 주위엔 온통 너뿐인 것 같아. 이렇게 너를 바라볼 때 뭐랄까 나는 행복한 채로 두려워져. 참 묘한 일이야. 사랑은 좋아서 그립고 그리워서 외로워져. 이게 다 무슨 일일까. 내 맘이 내 맘이 아닌걸. 이제와 어떻게 모든 시간 모든 공간 내 주위엔 온통 너뿐인 것 같아. 묘해.